진짜 엘리베이터인가?
소리가 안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.
왜 소리가 안 들리지? 기절했나? 아니면 혹시 쟤들 그거 아니야? 주임님, 우리가 탈 거예요, 저거. 기대되죠? 막 설레죠?
제가 후보 두 개 보여드렸죠.
어머, 저거 봐요. 너무 예쁘게 생겼죠?
필사에 도리도리 하시는데. 저 올라오고 있어요. 와, 후지산 보러 올라가는 거냐. 저기가 관광 그거네. 저거 타면 돼요, 주임님.
우리 저거 타면 후지산도 볼 수 있는 거예요.
아니에요. 즐거워 보이죠. 저 타면 안 되겠다. 확실히. 누가 맨 앞에 건가요?
가위바위보 할까요?
큰일 났다. 눈이 안 보이는데요, 일단 둘째 치고.
그걸 왜 비추세요? 욕해도 돼, 욕해도 돼. 욕해도 돼, 다 봐줄게.
열면 안 될 것 같은데요?
아, 그래? 아, 저희 retire. どうぞ. どうぞ. 어머, 우리 봉주님 되게 행복하겠다.
나 워치에서 난리 났어요, 지금.
지금 오른손가락 피가 안 통해요.
죄송해요. 죄송해요, 죄송해요.
저 우리 후레쉬 어디 갔어요? 아, 화이트.
いってらっしゃい.
진짜 엘리베이터야?
그런가? 연출 아닐까요, 그냥?
진짜 엘리베이터인가?
소리가 안 들리는 것 같아요.
왜 소리가 안 들리지? 기절했나? 아니면 혹시 쟤들 그거 아니야? 어떤 거? 그 바람잡이. 어? 여기 바람잡이 들어올 수도 있잖아. 뛰어봐봐, 뛰어봐봐. 무서워. 야, 봐봐. 얘들 안 놀래는 거 봐. 얘들 안 놀래는 거 봐. 아, 궁금해진다. 우리 회사 식구들 다 왔으면 좋겠다.
그냥 관찰 카메라로 보고 싶다.
그러니까, 아, 웃겨라.
오늘은 제가 아양생각인가
난 지금 여기가 너무 빨개요.
죄송해요.